예, 깡샘의 안드로이드 프로그래밍 예, step by step 실습 파트 투 도전과제 첫 번째 미션 페이스북 Messenger Intro 화면 구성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최종 화면은 어쨌든 뭐 유아이적인 이 테스트가 되겠는데요. 예, 일단은 이 핸드폰이 세로 방향일 때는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할 거고요. 예, 그리고 가로 방향일 때는 레이아웃을 교체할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영어권이면은 영어가 나오게끔 예, 이렇게 좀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행해 볼게요. 자, 예, 모듈을 하나 만들고 갈게요. 예, 그래서 모듈명은 예, 파트 투 underbar 예, 미션 정도로 주겠습니다. 뭐 기본값으로 하나 만들게요. 예, 그래서 finish 모듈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자, 모듈이 만들어졌고요. 제일 먼저 문자 resource를 좀 등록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strings 점 엑스엠엘 파일, 뭐 문자열밖에 안 되니까 카피해서 쓰겠습니다. 예, 영어로 죄다 다 등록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어로도 등록을 하겠다라는 거죠. 예, 그럼 폴더명 조건 명시법으로 values에다가 values resource를 똑같이 이제 strings 점 엑스엠엘로 만들긴 할 건데, 예, 그런데 여기다 locale 값을 줘서 예, locale 값을 케이오로 지정한 resource 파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예, 그래서 케이오, 예, 그래서 하나 만들어줘요. 자, 여기에다가는 이제 한국어를 등록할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이것도 이제 뭐 문자열밖에 안 되니까 카피해서, 예, 그러면은 두 개의 resource 파일이 있는데, 예, 문자열이 있는데 하나는 한국어, 하나는 예, 영어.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유아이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어, 유아이는 activity underbar main 점 엑스엠엘 파일을 쓰기는 쓰겠는데, 예, 이거를 가로 방향과 세로 방향을 구분해서 예, 하도록 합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폴더를 하나 더 만들어 주시면 되죠. 그래서 안드로이드 resource directory, 예, 타입은 레이아웃 타입인데 여기다 locale을 아, 아, 위, 저기 방향이죠. 여러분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오리엔테이션을 선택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landscape, 예, 그러면 이제 폴더명이 이렇게 잡히죠. 예, 그러면 가로 방향에 resource가 들어갈 위치, 예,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activity underbar main 점 엑스엠엘 파일은 이제 세로 방향의 resource를 등록할 겁니다. 예, 이것도 이제 뭐 단순 엑스엠엘 정도니까 복사해서 쓸게요. 그래서 세로 방향에 적절한 예, resource가 등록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미지를 카피하고 들어왔어야 되는데 카피를 안 했네요. 예, 제가 공유하는 이미지를 쓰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실습을 위해서 공유한 이미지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이 파트 투 미션에는 여러 개 테스트를 하는데 뭐 한꺼번에 그냥 모듈에다 카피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복사해서 일단은 drawable에다가 붙여놓고 쓰죠.
예, 카피가 됐고요. 그러면 이제 뭐 에러가 사라졌죠. 자, 요 activity underbar main 점 xml 파일은 이제 세로 방향에 적절한 유아이라고 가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뭐 화면이 한 지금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은 동일한 이름으로 XML 파일을 하나 더 만들어 줍니다. 예, 그래서 파일명은 activity underbar main 예, 라는 식으로 만들어줘요. 자, 그리고 예, 디렉토리명에다 layout dash land. 자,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래서 아까 영어, 아, 저기 가로 방향, 이거는 이제, 아니, 세로, 세로 방향이고, 이건 가로 방향. 예, 가로 방향에 맞는 유아이를 구성하면 되는데 이것도 그냥 복사해서 쓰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가로 방향에 적절한 유아이다 라는 가정하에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좀 준비가 됐으면은 이제 예, main activity 작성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implement 간단한 이벤트 onClick listener, 예, 그 다음에 함수 onClick. 자, 어, view 얻어낼까요? 버튼 btn 정도로 할까요? find view by id r id. 아까 등록돼 있던 예, 버튼 얻으시면 되고요. 이 버튼에 이벤트 처리합니다. set on click listener this. 예, 이벤트 처리는 그냥 간단하게 토스트로 띄우겠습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예, this. 예, 그 다음에 뭐 이벤트가 먹었는지만 확인하기 위해서 예, 그 다음에 토스트 시간은 short으로 주죠. 자, 한번 돌려볼게요. 자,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은 영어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세로 방향 유아이가 나왔습니다. 이걸 화면 회전을 시켜 볼게요. 뭐 에뮬레이터 같은 경우는 이제 화면 회전 시키려면 여기에 화면 회전을 풀어줘야 되고요. enable 시켜 놔야 되고. 자, 그래서 화면 회전 시에 예, 어, 세로 가로 방향 유아이가 나오는지 예, 잘 나왔죠. 가로 방향으로. 예, 그래서 세로 방향, 가로 방향에 예, 맞는 레이아웃 결정이 리소스 폴더명 조건으로 잘 되고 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영어로 테스트를 해보죠. 예, 아니, 한국어로. 예, 그랬을 때, 예, 그랬을 때 이제 예, 한국어가 제대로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예, 그러면 이제 설정으로 들어가서 예, 언어 부분에 예, 한국어를 위로 올려줘요. 예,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device가 한국어로 되죠. 예, 그 상태에서 다시 앱을 한번 실행시켰을 때 한국어가 나오는지. 예, 그러면은 이제 뭐 아까 설치했던 앱이 예, 이 미션인가요? 예, 한국어로 나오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버튼 눌렀을 때 토스트 뜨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테스트가 되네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